아, 또 오늘 먹방하는데 또 애들 또 난리들 나겠다. 뭘, 뭘 왜야. 뻔하지. 닥터 선생님 존나 나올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닥터 유태호입니다.
아유, 씨. 아, 씨발, 말하자마자 나올
네, 그래서 크게
아, 개웃겨. 아, 소름, 너 이거 안 썼어. 나 개소름 돋아, 지금. 야, 근데 구독자 개 많으신데? 오십삼만이야. 이야, 씨. 아직 아무 다이어트 할 거라고, 진짜. 이 자식아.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먹는 것으로 장수하지 않는답니다. 다이어트 삼, 아, 다이어트 삼이 비만의 원인.
뭐야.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선생님.
오늘의 주제는 열받기가 스트레스입니다. 이제 우리가 화가 난다, 이제 조금 강한 표현입니다.
아니, 어떻게 화가 안 나요. 이 아저씨, 닥터 선생님 여기 하고 나랑 합방 한 번만 해야 돼, 진짜.
아, 어떤 사람들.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아유, 씨.
오늘의 주제는 다이어트 실패의 원인입니다.
어, 엄마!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살찌는 음식, 살 안 찌는 음식입니다. 나쁜 음식 또는 고칼로리 음식, 이렇게 이제 우리가 부릅니다.
난 무 한 입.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했다고 해보죠. 질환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호전이 됩니다. 구십오 퍼센트가 호전이 됩니다.
와, 좀 매운데? 보통맛 맞아, 이거? 근데 이거 밥을 어떻게 비벼 먹어? 이거 어떻게 먹어요? 치킨을 이렇게 넣어. 그냥 비벼? 마요네즈.
안 까게만 드세요.
음! 음!
이념님 그거 드시고 다음은 무엇을 먹을 겁니까?
안 먹을 거예요. 배불러요. 아, 맞다. 설빙 어? 먹어야 된다. 아, 나 매워서 못 먹겠어, 나 이거. 아, 너무 매운데? 아니야, 배부르진 않은데 너무 매워서 못 먹겠어. 너무 매워요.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감량이 안 되면 다이어트가 아니다.
기다려봐. 나 이것만 놓고 간식 좀 가지고 올게. 혀가 마비 올 것 같거든요. 원태풍풍 하나의 원태풍풍이 설빙 좀 가지고 옴. 오, 깡깡 얼었다.
해야 되는데 마음이 안 잡혀요. 도와주세요.
하지 마, 이 마. 지금 먹어. 야, 인생 한 번뿐이야. 멋대로 살아. 그래서 고지혈증, 당뇨병, 모든 병 다 얻어.
넌
어, 그래놓고 뭐 다이어트? 이딴 게 다이어트 이러고 자빠졌네 그냥. 방음부스에 갇혀가지고 안 나오려는 거야. 뭐야 염병할 거.
어허 그만 그만. 팩트로 사람 때리는 거 아니라면이야.
맞아! 그만 먹으렴. 영주코. 지방을 빼야지.
저 얼굴이 어딜 봐서 팔십이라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쁘기만 하구만.
뭘 팔십이야! 팔십 킬로그램가 아니니까 그렇지! 지금 내 칭찬하는 척하면서 몸무게를 엄청 많이 늘리는데 얘 지능적인데?
어! 잘랐어!
실패의 원인입니다.
실패 안 했어요.
큰 감량을 목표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가
아유, 지금 하고 있어요. 이녕 공주 천사 요정 누나, 제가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지만 지금도 아름답습니다. 잠깐만, 지금도라는 말은 너가 그따위로 있지만 그래도 내 눈엔 너가 예뻐 라고 하는 건 뭐 그따구라는 거에 대해서 일단 긴밀하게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걸. 나무위키를 봤거든요. 조용히 해! 지금도 뭐 씨.
인터넷에 먹으면 살 빠지는 음식들 요런 거 보고 정말 많이 먹어요. 그죠? 그래서 뭐 헬스장이건 동네 하천이 같은 음식들은 너무 다라이처럼 좀 있습니다.
아, 뭔 소리예요. 찔리는 거 절대 없어요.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야, 이거 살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오늘의 주제는 분노장애 완치훈련입니다.
아, 화를 낸 적이 없어요.
조절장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분노가 많은 것을 참지 못하는 거죠.
화를 낸 적이 없어요. 화를. 미친놈이 그 누구야 이거. 야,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이걸 예측하고 쏘는 거부터가 소름인디? 뭐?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먹기 충족 훈련입니다. 제가 여러 번 뭐 또는
아, 선생님, 요, 아, 요약 좀요, 요약. 어떻게 하는지만 말해주세요. 세 줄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호입니다.
아우, 씨.
다이어트 실패의 원인입니다.